안녕하세요, 희진쌤입니다. 저번에는 소방공무원 특채 조건을 설명드렸는데 오늘은 경찰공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경채 조건에 해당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경찰공무원이 되는 전형은 공채, 공개 경쟁 채용과 경채, 경력 경쟁 채용 이렇게 나뉘는데요. 공채는 누구나 지원이 가능한 대신 경쟁률이 정말 치열하고 난이도도 높은 편이에요. 경채를 통해 순경공채, 경찰공채, 경간부 공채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문제는 경채는 조건이 있다는 겁니다. 일단 전에 설명드린 소방특채와 같이 만 이십 세부터 사십 세의 조건과 일종 보통 이상의 운전면허가 필요하고 학력 조건으로는 관련 전공 졸업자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공명에 경찰이라는 이름이 꼭 들어가야 해요. 그럼 조건이 안 되는 분들은 다시 입학하거나 경채를 포기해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운영하는 국가평생교육제도인데요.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정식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걸 이용하면 경찰 경채 전형에도 문제없이 활용이 가능합니다. 경찰 행정학 학위를 따려면 전공 사십오 학점, 교양 십오 학점을 포함해서 총 팔십 학점을 채우면 받을 수 있는데요. 이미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타 전공 학위 과정으로 삼십육 학점만 이수하시면 새로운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학점 인정 시스템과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자료를 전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방법보다 수월하게 경채 지원 자격 조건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경채는 전공 외에도 자격증 보유, 전문 분야 경력 등 다양한 루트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경찰 행정학 학위는 가장 안정적이고 준비하기 쉬운 방식으로 꼽히고 있어요. 특히 정보통신, 과학수사, 여성 청소년 등 특채 분야에서는 관련 전공자 우대나 필수 조건이 붙는 경우가 많거든요. 따라서 굳이 공채만 보지 않아도 이런 방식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경찰 행정학 학위를 따면 나중에 관련 분야 대학원 진학, 민간보안, 교정, 출입국 관리직 공무원 등 경찰 외에 다양한 진로로도 확장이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는 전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내가 들은 과목과 학점을 유연하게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인, 취준생 등 누구에게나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이 과정이 궁금하시면 상단이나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무료로 맞춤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진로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럼 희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